안녕하세요. 맛방입니다. 5월 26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일일 식객으로 눈부신 미소의 소유자인 배우 송선미와 함께 경기도 광명으로 광명 맛집 세 곳을 찾아 떠납니다. 광명은 수도권 지역의 도덕산, 광명동굴 등 서울 근교의 여행지로서 잘 알려진 곳인데요. 배우 송선미는 수려한 외모와 우아한 연기로 각광을 받고 있는 1인 다색 명품 배우입니다. 식객과 배우 송선미가 찾은 첫 번째 광명 맛집은 광명시 광명동에서 시원한 박속과 야들야들한 낙지의 조합이 일품인 박속낙지탕으로 유명한 서해 박속낙지 광명 본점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7호선 광명 사거리역 6번 출구에서 500여 미터에 위치해 있는데요. 서산이 고향인 주인장이 광명에서 26년 동안 100% 국내산 낙지만을 사용해 만든 박속 낙지탕과 낙지 볶음으로 유명한 낙지 요리 전문점입니다. 식객 일행은 박속 낙지탕을 주문했습니다. 낙지살이 통통하고 싱싱함이 살아있어 탱탱한 식감으로 시원하고 깔끔한 맛을 줍니다. 박속은 쫀득한 식감이 있는데요. 박속에 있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끓일수록 응고되면서 탄력이 생기고 탱탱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료 자체에서 우러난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기본찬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지금이 제철인 신선초 무침, 도라지 무침, 서산 어리굴젓 등 6가지 기본찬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반찬은 어느 곳 하나 맛없는 게 없다고 합니다. 박속을 넣은 박속 낙지탕은 요즘 보기 힘든 귀한 박속인데요. 박속은 무와 달리 쫀득쫀득하다고 합니다. 박속에 단짝 싱싱한 낙지를 넣으면 맛도 영양도 듬뿍 들어있는 박속 낙지탕이 완성이 됩니다. 낙지는 웬만한 문어보다 큰 낙지입니다. 식객은 낙지는 살짝 데쳐야 맛있다고 말하지만 주인장은 박속이 연육작용을 해서 끓일수록 더 부드럽고 맛있다고 말합니다. 주인장은 특별한 비법이 있기보다는 박속이나 낙지 등 좋은 재료를 쓰는 것이 박속 낙지탕의 비법이라고 합니다. 이 집에서는 고향인 충남 서산에서 매년 여름에 4,000평 밭에 박을 심어 직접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 박의 겉껍질을 다 벗기고 속을 파내어 깨끗이 잘라 얼리게 좋게 소포장을 하는데요. 소포장한 박은 냉동 보관을 해서 연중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박속은 수분이 많아서 부패되기 쉽기 때문에 신선 보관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박은 양으로 승부하는데 박속을 많이 넣을수록 시원한 단맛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박속은 10분 정도 끓이면 충분히 우러나기 때문에 오래 끓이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일 100마리씩 들어오는 낙지는 전남 서해안 갯벌 낙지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통통하고 신선한 뻘낙지입니다. 박속 낙지탕의 활용 점정은 양파 기름을 낸 후에 잘게 자른 낙지 대가리와 밥만 넣고 볶은 먹물 볶음밥입니다. 완벽한 간은 물론 구운 낙지의 고소한 향이 일품입니다. 광명에 뿌리 내린 서산댁의 뭉근한 고양이 맛 박속 낙지탕입니다. 식객과 배우 송선미가 찾은 두 번째 광명 맛집은 광명시 하안동에서 경기도 5대 만두집으로 불리는 22년 전통의 개성 손만두를 소개합니다. 광명 맛집 두 번째는 만두밥상입니다. 엄마들 사이에 소문난 집인데요. 손만두 외길 22년에 하루 약 2,000개의 만두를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배추 겉절이와 양파 장아찌 등이 기본찬으로 나오는데요. 먼저 찐만두가 나왔습니다. 주인장은 22년 노하우로 간을 맞췄기 때문에 간장을 내놓지 않는다고 합니다. 담백한 고기만두 먼저 시식을 해보는데 간이 너무나 좋습니다. 역시 간장 없이도 대만족이라고 합니다. 절인 배추 양으로 조절한 만두 속 간인데요. 밀가루 냄새 없이 쫄깃한 만두피와 밀가루 냄새 없이 쫄깃한 만두피가 계속 손이 가는 마성의 손만두를 만듭니다. 김치만두는 매운 양념이 겉돌지 않는 김치만두소입니다. 쌀알만큼 잘게 다진 당면과 숙주는 안 보일 정도인데요. 이처럼 잘게 다지는 이유는 부드러운 식감을 선호하는 요즘 취향을 반영해서라고 합니다. 매일 새벽 전날 밤 절인 배추를 씻은 뒤에 채반에 두고 물기를 뺀 다음 칼로 약 1시간 동안 잘게 다진다고 합니다. 기계로 하면 짓물러지고 손으로 다지면 식감이 살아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쉽게 물러지는 배추와 숙주 등 채소는 손수 칼질을 한다고 합니다. 보통 정성이 아닌데요. 이렇게 잘게 갈면 부드러운 식감은 물론 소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잘게 다진 당면, 숙주, 배추 등과 물기를 뺀 두부를 넣어 기본 소를 완성을 시킵니다. 그런 다음 돼지 뒷다리살과 소 양지를 1대1 비율로 볶아서 기본 소와 섞는다고 합니다. 돼지고기만 넣으면 너무 기름기가 있고 소고기만 넣으면 너무 퍽퍽해서 돼지고기와 소고기 배합 비율을 1대1로 넣어서 담백하고 육즙 있는 고기 만두소를 완성한다고 합니다.
만두소에 들어가는 재료가 다른데요. 고기 만두소는 기본소에다 고기, 참기름으로 맛을 내고, 김치 만두소는 기본소에 고춧가루와 들기름으로 완성을 시킨다고 합니다. 하루 총 2,000개를 빚는데요. 아침에 1,000개를 빚고 점심 장사를 끝내고 또 1,000개를 빚는다고 합니다. 주인장의 손가락이 휠 정도인데 22년 만두 외길이 남긴 영광스러운 훈장이라고 합니다. 광명 주민이 사랑하는 손만두의 비법은 진심입니다. 이 집은 만둣국 한 그릇으로 진심을 대접합니다. 식객과 배우 송선미가 찾은 세 번째 광명 맛집은 광명시 소하동에서 퇴근길 한잔하기 좋은 집으로 원조 생고기 두루치기 전문점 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광명동굴 제3주차장 앞 라이프맨션 반지하에 있는데요. 소하 이동 충현박물관하고도 가깝게 있습니다. 그리고 군부대 앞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김치 두루치기 하면은 입소문을 타서 이 지역에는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건물 반지하에 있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면 보기보다 넓습니다. 깔끔한 외관은 아닙니다만 빛바랜 현수막과 낡은 외관이 세월의 흔적을 말해준다고 합니다. 음식이 맛있고 양도 많아 가성비가 좋고 고기 질까지 좋아 직장인들 퇴근길에 찾는 단골 손님이 많다고 합니다. 두루치기는 양념, 채소, 고기, 육수를 넣고 조린 음식입니다. 이 두루치기는 원래 대전의 두부 두루치기가 원조지만은 이 집에서의 두루치기와는 조리 방식이 다릅니다. 이 집은 광명에서 생고기와 김치가 들어간 두루치기의 원조라고 하는데요. 두루치기는 제육볶음보다는 국물이 자작하게 들어가 있는 게 다릅니다. 기본찬이 차려졌습니다. 달랑 채소와 콩자반이 전부인데요. 김치를 전문으로 두루치기를 하다 보니까 따로 김치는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김치, 채소, 고기, 육수의 앙상블, 생고기 두루치기인데요. 두루치기가 냄비에 담아 나오면 손님상에서 10분 정도 끓이면 된다고 합니다. 10분 끓인 자작한 두루치기 국물 맛은 걸쭉하고 묵직한 맛이지만 고기는 신선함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두루치기의 또 다른 주연은 김치입니다. 5개월 숙성시킨 묵은지인데요. 김치 숙성도가 두루치기 맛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3개월에서 6개월 숙성기간을 지킨 최적의 김치라고 합니다. 식당에서 15분 거리에는 김치 15,000포기 13톤을 저장해 놓은 저온 창고가 있습니다. 영하 1.5도씨에서 일정한 저온 보관으로 김치 숙성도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하루 평균 250명도 거뜬한 대용량 김치창고입니다. 또 다른 두부두루치기의 맛의 산실은 원육의 신선도를 위해 돼지 통 앞다리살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틀에 한 번꼴로 일일이 고기 작업을 한다고 하는데요. 신선한 고기를 사용함으로 잡내 제거를 따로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기름기가 적당하고 쫄깃한 앞다리살을 작업해 육절기에 절단을 해서 사용하는데 신선한 고기를 쓰는 게 제일 핵심이라고 합니다. 재료를 대하는 신념과 고집이 두루치기 맛의 결정체라고 합니다. 서민들에게 든든한 위로와 추억이 된 한 끼, 하루의 고단함을 털어내는 두루치기와 한 잔의 여유, 마음과 정을 나누는 따뜻한 밥상입니다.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29년차 배우 송선미와 함께 광명 맛집 세 곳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